안녕하세요. 조혜진입니다. 아, 여기는 나주 이제 농업기술원인데요. 오늘 저희 농업인들이 여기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라이브 커머스 연습을 하고 있어요. 생방송. 그래서 테스트 삼아서 저희가 지금 오늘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아마 전, 전라남도에 사시는 분은, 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주기술원에 많이 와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제 꽃이 되게 많이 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날이 바람도 좀 불고 선선하고 참 좋아요. 자, 저기 보이시면은 저희 동기분들이에요. 지금 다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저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중간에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네잎클로바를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여기 기술원에 네잎클로바가 많이 있다는 정보를 입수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볼까 하는데 이게 얼마나 <laughs> 걸릴지는 모르겠는데요. 요게 이제 세이클로바. 네잎클로바는 행운을 갖다 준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안 보이네. 이상하다. 여기에서 어떤 아저씨가 네잎클로바를 두 개나 찾으셨는데 여기가 아닌가 보네요. <laughs> 없어요. 아무래도 오늘은 네잎클로바를 못 찾았어요. 제가 다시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는 다음에 네잎클로바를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녕.